안녕하세요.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 우리는 선한 영향력이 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면 나의 일이 아니어도 마음속 깊이 기쁘고 행복함을 느끼게 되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목은 파드닥 날개를 펴라. 글 그림 필립 디 이스트먼, 옮기니 조현업님, 출판사는 지양어린이, 그리고 저 난초바다 정혜영이 낭독해 드립니다. 파드닥 날개를 펴라. 파드닥 날개를 펴라고 하니까 제목답게 파드닥 날개를 펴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여기 큰 알이 있어요. 아마 두 새의 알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렇게 큰 알을 낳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엄마 아빠인 것 같고요. 눈은 가운데 모아져 있는 것을 보면은 굉장히 걱정있고 도대체 이 알은 누구 알일까 하고 궁금해하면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럼 그 궁금증을 우리도 펼쳐봐야 되겠죠? 내지 안은 푸른색으로만 칠해져 있어요. 내지 제목 아래에는 커다란 알이 길가에 있네요. 민들레 꽃도 피어 있고요. 길 가운데 알이 하나 있어요. 굉장히 큰 하얀 알이네요. 길을 가던 아이가 그 알을 보았어요. 주위를 둘러보니 호수에는 악어와 개구리, 거북과 플라밍고가 있었어요. 이 알은 누구 거니? 아이가 큰 소리로 물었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나무 위에는 빈 둥지 하나가 있었어요. 옳지. 이 알은 둥지가 없고 저 둥지에는 알이 없네. 아이는 나무 위로 올라가 둥지에 알을 넣었어요. 가버렸어요. 둥지로 돌아온 엄마 새와 아빠 새는 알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건 우리 알이 아니야. 엄마 새가 말했어요. 너무나 커. 그렇지만 우리 둥지 안에 있는 걸. 아빠 새가 말했어요. 우리들은 둥지 속 알을 품어 따뜻하게 해주었지. 누구 알이면 어때요?
좋아요. 엄마 새가 말했어요. 하지만 저 알에서 어떤 새가 태어날지 정말 궁금하군요. 엄마 새와 아빠 새는 차례로 알을 돌보았어요. 처음에는 엄마 새가 알을 품었어요. 그리고 아빠 새가 때로는 함께 안기도 했지요. 알이 너무나 커다랬거든요. 어느 날 엄마 새는 끼기기 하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깜짝 놀란 엄마 새가 아빠 새를 불렀어요. 알에서 끼기기 소리가 나요. 끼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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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기기. 급히 둥지로 날아온 아빠 새가 귀를 기울였어요.
끼기기 하는 소리는 알소리야, 아기 소리야. 이제 아기가 깨어나려나 봐요.
아빠 새와 엄마 새는 기다렸어요. 끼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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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기기. 알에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 끼기기 빠지지 빠지지. 껍질이 부서지고 드디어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빠 새는 기뻐서 소리쳤어요.
우리 아기야, 정말 귀엽구나.
아기가 입을 벌리자 커다란 입에 이빨이 가득했어요. 이렇게 우스꽝스럽게 생긴 아기는 처음 봐요. 아기가 입을 벌리자 커다란 입에 이빨이 가득했어요. 이렇게 우스꽝스럽게 생긴 아기는 처음 봐요. 엄마 새가 말했어요. 뭔가 잘못했어. 이건 우리 아기가 아니야.
우리 둥지에 있었으니 틀림없이 우리 아기예요.
아빠 새가 말했어요.
아기가 입을 벌렸어. 그건 배가 고프다는 뜻이에요. 그때마다 우리는 먹이를 주었지.
아빠 새와 엄마 새는 먹이를 잡으러 나갔어요. 아빠 새는 분홍벌레를 잡아오고 엄마 새는 초록벌레를 잡았어요. 아기는 한 입에 삼켜 버렸어요. 그리고 더 크게 입을 벌렸어요.
우리는 먹이를 더 많이 잡아야만 해.
우리는 먹이를 더 많이 잡아야만 해. 엄마 새와 아빠 새가 말했어요. 아빠 새와 엄마 새는 하루에 10번이나 먹이를 날랐어요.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엄마 새는 딸기와 보치를 땄고 나비와 쐐기 벌레를 잡았어요.
잠자리와 모기 그리고 무당벌레와 딱정벌레도 잡았지요. 아빠 새는 귀뚜라미와 거미를 잡았어요. 여치와 달팽이, 붉은 개미와 검정개미, 그리고 지네까지 잡았어요. 도대체 무슨 새가 이렇게 많이 먹을까? 엄마 새가 말했어요.
아기는 아직도 배가 고픈가 봐요.
아빠 새가 말했어요.
먹이를 더 잡아야만 해.
한 주일이 지나고 두 주일이 지나고 아기는 먹기를 멈추지 않았어요. 그리고 계속 자랐어요. 크게, 더 크게, 더욱 크게. 아기가 자라서 둥지가 비좁아졌어요. 이제 둥지를 떠날 때가 되었어요. 아빠 새가 말했어요.
마침내 아기가 날아야 할 때가 왔어요.
맞아요. 날아야 할 때가 됐어요. 엄마 새도 말했어요.
우리는 아기에게 날갯짓을 가르쳐야 해요.
엄마 새는 뒤에서 밀고 아빠 새는 어떻게 나는지를 보여줬어요.
이렇게 날아봐.
아빠 새가 말했어요.
날개를
파닥거려봐. 아기는 숨을 크게 들이쉬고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벌쩍 위로 위로 뛰어 올랐어요. 파드닥 날개를 펴! 엄마 새가 외쳤어요.
파드닥 날개를 펴라.
아빠 새가 외쳤어요. 파드닥 파드닥 힘껏 팔을 저었지만 아뿔싸 아기는 날개가 없었거든요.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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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요. 그리고 붕덩 물속에 빠지고 말았어요. 물속은 시원했어요. 아기에게는 그곳이 딱 좋았어요. 저것 봐요. 저 애는 새가 아니라니까요. 엄마 새가 말했어요.
헤엄치는 저 모습 봐요. 저 모습 좀 봐요.
아빠 새가 말했어요. 아무튼
아이가 행복하니 얼마나 좋아요.
이야기 끝. 저 난초바다 정혜영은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우리가 선한 행동을 했을 때 선한 영향력이 펼쳐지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 마음으로 대부분 행동을 하면 마음이 기쁘잖아요. 비록 이 엄마 새와 아빠 새는 다른 날 수 없는 악어 새끼 알을 품었지만은 그 새끼 알이 깨어나서 물속에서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그것으로서 만족하는 아빠의 태도가 정말 본받을 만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가끔 한 번씩은 선한 행동이 상대방에게 어떤 보답을 받고 하는 경우가 있어서 기대하고 그러는 경우도 있죠. 특히나 옛날에는 그런 것이 있었죠. 엄마 아빠들이 힘들기도 했지만 자식에게 기대를 하고 그 기대에 져버리면은 내가 너를 위해서 어떻게 했는데 하고 말하는 경우가 드라마에서도 보기도 하고요. 그런데 지금은 한 명, 두 명 나오면서 굉장히 올인하다시피 하는데 스스로 잘할 수 있도록 독립적인 인격체로서 대해주는 것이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미 태어난 것 이상으로서 우리에게 기쁨은 충분히 주어졌다고 보거든요. 늘 좋은 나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